사랑하는 나의 자녀여, 오늘 전하는 이 메시지는 모든 악한 세력에게 경고이자 너희에게는 약속이다. 나는 너희 각자의 삶 속에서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너희는 나를 완전히 신뢰해야 하며 너희를 힘들게 하는 시련과 고난에 굴복하지 말아야 한다. 너희는 내가 언제나 너희 곁에 있으며 너희를 보호하고 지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세상의 어려움이 너희를 쓰러뜨리려 할 때 나는 너희를 일으켜 세우고 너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줄 것이다. 나는 너희가 언제나 의지할 수 있는 보호자이자 지원자이다. 너희는 나의 손을 잡고 나의 인도를 따르며 나의 무한한 사랑 속에서 안전함을 느낄 것이다. 나는 너희 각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각자가 직면한 모든 도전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 너희의 생각과 고민, 고통과 기쁨을 모두 알고 있으며 언제나 너희를 위해 준비하고 있다. 나는 너희가 나를 신뢰하고 나의 인도를 따를 때 너희의 삶에 기적과 축복이 넘쳐 흐를 것임을 약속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의지하고 나의 말씀을 따르라. 나는 너희를 결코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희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너희의 상처를 치유하며 너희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될 것이다. 나의 사랑은 한계가 없으며 나의 은혜는 끝이 없다. 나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너희에게 축복이 될 것이다. 너희는 내가 준비한 무수한 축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너희 각자를 위해 준비한 이 축복들을 아낌없이 나눌 것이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너희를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든 나는 항상 너희를 지켜보고 있으며 너희를 위해 계획한 놀라운 일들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일하고 있다. 너희가 어디에 있든 나는 항상 너희와 함께할 것이며 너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할 것이다. 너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시련을 함께할 것이며 너희가 힘들 때는 나의 강한 팔로 너희를 안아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변함없이 너희 곁에 있으며 그 사랑은 너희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 흘러넘칠 것이다. 이 사랑은 너희의 마음을 치유하고 너희의 영혼을 새롭게 하며 너희에게 희망과 평안을 줄 것이다. 나는 너희의 기도를 듣고 있으며 너희의 필요를 알고 있다. 너희가 나를 믿고 나의 인도를 따를 때 나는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을 것이며 너희가 걸어가는 길에 언제나 함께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너희를 감싸 안으며 너희에게 힘과 용기를 줄 것이다.
너희는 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고 평안하며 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살아갈 것이다. 나는 너희 각자를 위해 특별한 축복을 준비하고 있다. 너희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기적, 승리, 발견의 시기가 곧 올 것이다. 나는 너희의 필요를 충족시키고 노력을 축복하며 하늘로부터 온 복을 부어줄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은 너희 삶의 방향, 보호, 치유, 그리고 비전을 가져다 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놀라운 풍요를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으니 그 풍요로 인해 너희는 감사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너희는 회복되고 다시 태어날 것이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너희의 관계, 부, 그리고 건강이 모두 회복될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할 것이며 하늘의 아버지로서 너희를 돌볼 것이다. 나에게 큰 기대를 가지고 다가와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며 너희의 모든 기도가 곧 실현될 것이라는 것을 알아라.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를 믿는 자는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며 나에게 오는 자는 결코 굶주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끊임없는 기쁨을 제공한다. 만약 너희가 길을 잃었거나 우울하거나 절망적이라면 나를 찾아라. 너희와 너희 사랑하는 이들에게 축복을 내린다. 오늘 나는 너희에게 놀라운 깜짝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 너희는 많은 좋은 것들과 혜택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삶에 새로운 기적과 축복을 불어넣을 것이다. 계속해서 기도하고 믿음을 가져라. 그리고 너희 삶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지켜봐라. 나의 자녀여, 나는 너희 가족에게 기쁨, 사랑, 평화를 제공할 것을 약속한다. 내 친절과 지혜를 믿어라. 나는 항상 너희 곁에서 너희를 지켜보고 있으며 너희를 보호하고 인도할 것이다. 이 여정은 너희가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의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고 고민을 덜어줄 것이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너희 곁을 지킬 것이며 너희에게 평안과 위로를 줄 것이다. 나는 너희 삶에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지금이 바로 너희 적이가 빼앗아간 모든 것을 되찾을 때다. 하나님이 되돌려 줄 것이다. 너희는 다시 평화와 건강, 부를 경험할 것이며 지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을지라도 절대로 나는 축복받고 번영하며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는 것을 멈추지 마라.
너희의 관계, 부, 건강은 곧 하나님에 의해 회복될 것이다. 하나님의 신적인 힘이 이루어낼 수 없는 것은 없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라. 나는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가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줄 것이다. 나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없으며 너희를 끝까지 지켜줄 것이다. 나는 너희의 기도를 듣고 너희의 필요를 알고 있다. 너희가 나를 믿고 나의 인도를 따를 때 나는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결코 홀로 두지 않을 것이며 너희가 걸어가는 길에 언제나 함께할 것이다. 나의 사랑은 너희를 감싸 안으며 너희에게 힘과 용기를 줄 것이다. 너희는 나의 사랑 안에서 안전하고 평안하며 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살아갈 것이다. 나는 너희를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 너희의 모든 눈물과 고통을 알고 있으며 그것을 치유하고 회복시킬 것이다. 너희는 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찾을 것이며 너희의 삶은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 찰 것이다. 너희가 나를 의지하고 믿음을 가질 때 나는 너희에게 놀라운 기적을 보여줄 것이다. 나는 너희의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이며 너희에게 넘치는 축복을 안겨줄 것이다. 나의 자녀여, 너희는 나의 사랑과 은혜로 인해 축복받고 번영하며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존재임을 기억하라. 아멘.